안녕하세요. 병원경영TV 아라캐스트의 노경빈입니다. 제가 오늘 주제를 이야기하기 전에 질문을 하나 드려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환자들이 우리 병원을 가장 처음 만나는 순간은 언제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혹시 간판을 볼 때 가장 처음 만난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아니시면 우리 병원의 문을 열고 데스크에서 직원들의 응대를 받을 때가 가장 처음 만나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에는요, 이 환자들이 우리 병원을 가장 처음 만나는 순간은 바로 온라인이라는 세상에서 병원을 가장 처음 만나게 되죠. 이 온라인 세계에서는 여러 가지의 이 컨텐츠들이 있는데요. 바로 크게 나누면 홍보 컨텐츠, 그리고 실제 고객이 작성한 후기 컨텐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환자들은 병원을 결정할 때 어떤 컨텐츠를 더 신뢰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당연히 병원을 한 번이라도 다녀와 본 기존 고객 환자의 후기를 더 신뢰하겠죠. 이러한 패턴을 보면 최근에는 이제 우리 환자들이 병원을 결정하는 패턴에 약간의 변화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패턴을 과거에 예고한 기업이 있는데요. 그 기업은 바로 구글입니다. 2011년도에 구글에서는 소비자들은 정보를 온라인을 통해서 더욱더 활발하게 정보를 찾아낼 것이고, 그리고 브랜드의 의사결정을 할 때에는 더 그것들이 더 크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하는 제로 MOT라는 개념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글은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 당시에 이러한 어떤 변화들, 그리고 이 구매 전에 검색 단계의 위력은 더 막강해질 거라고 이제 예고를 했었는데요. 지금 어떤 거예요? 한 10년 정도가 지났죠. 현실이 되었나요? 그렇죠. 현실이 되었죠. 제가 지금 제로 MOT라는 그 용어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함께 나눌 주제는 바로 이 제로 MOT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잠깐 그 용어를 설명을 하자면 그 MOT가 뭐지? 이제 좀 생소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제 MOT를 잠깐만 설명을 하고 가면, 이제 MOT는 서비스 마케팅 용어예요. 그래서 이 MOT는 Moment of Truth라는 그 단어의 약자를 가지고 왔는데요. 직역하면 진실의 순간이라고 직역할 수 있지만, 우리가 마케팅에서는 고객과 만나는 모든 접점을 이야기를 합니다. 결정적 순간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서비스 마케팅에서는 이 접점, 즉 고객과 만나는 접점 MOT를 잘게 쪼개서 잘 관리하면 고객들은 최고의 서비스 경험을 했다고 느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널리 알려진 이 용어인데요. 이 구글에서는 이 MOT를 이 제로 MOT라고 또 나눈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그렇다면 우리 병원은 이 제로 MOT에서 자유로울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소비자들은 내가 어떤 결정을 신중하게 하면 할수록 바로 이 제로 MOT를 더 영향을 받게 됩니다. 우리 의료라는 것은 더 그렇겠죠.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요, 이 병원을 선택하는 어떤 그 패턴에서 약 80%가 온라인의 검색과 추천을 통해서 병원을 결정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구글 얘기를 더 해보면요, 구글은 이런 스마트폰의 발달과 온라인 세계 확장으로 이 소비자의 구매 패턴이 이렇게 네 가지로 변화했다고 해요. 하나씩 볼게요. 자, 첫 번째 단계는 이 소비자들이 어떤 필요를 자극을 받으면, 두 번째 단계에 구매 전에 검색을 하고, 그리고 세 번째 매장에 갑니다. 매장에 가서 외관도 보고 이 점원의 응대도 보고, 그리고 내가 구매하고자 하는 제품에 대한 설명도 듣고 한번 테스트도 해보면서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뒤에 그 제품을 구매하고 구매를 사용하는 것으로 이 구매 과정이 끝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네 번째 단계가 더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바로 나의 경험을 온라인에 후기로 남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매 결정이 종료가 돼요. 이 단계를 그대로 병원에 가져와 볼까요? 병원도 마찬가지죠. 첫 번째로 우리 소비자, 병원 소비자들이 어떤 증상을 느껴서 내가 병원에 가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이 있어요. 자극을 받은 거죠. 자, 두 번째 뭐 하죠? 바로 내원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원하기 전에 내 지역과 가까운 곳의 병원을 검색을 해요. 바로 제로 MOT의 단계이죠. 그래서 내가 가보고자 하는 병원의 몇 군데를 예약해서, 자, 세 번째 뭐 하죠? 내원을 해서 병원의 외관도 보고 전체적인 느낌도 보고, 그리고 원장님을 비롯해서 전 직원들의 어떤 친절한 응대, 그리고 전문성, 이런 것들, 그리고 상담을 받아보면서 치료를 결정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First MOT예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치료를 받아본 다음에 치료의 성과가 좋으면 뭐하죠? 마지막 내가 이 좋았던 경험들을 온라인에 후기로 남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second MOT예요. 그래서 우리 환자들이 내 병원의 문을 열고 들어오기까지는 바로 이 제로 MOT는 어느 병원이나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 우리가 마케팅에 있어서 내원 이전 단계인 제로 MOT의 관리가 너무 중요한데요. 제가 오늘 이 시간 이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바로 우리 병원의 평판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자, 소비자들을 제로 MOT, 그러니까 우리 병원을 결정하기 전에 검색하는 그 순간에 뭘 하냐? 우리 환자들은 후기도 보고요. 후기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에 질문도 해요. 누구에게 질문하죠? 모르는 사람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이 뭐 미용실에서도 막 이렇게 이야기도 하시고 동네 아주머니들이랑 막 이야기하시면서 막 정보들을 주고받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것이 이제 입소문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입소문의 현장이 온라인 세계로 들어온 거예요. 근데 예전에는 어때요? 그냥 아는 사람끼리만 입소문을 전했다면 이제는 온라인 세상에서 모르는 사람들끼리도 다 연결이 돼서 더 폭넓게 소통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 잠재 고객 환자들은 어디서 이 후기들을 보게 될까요? 대표적으로는 이제 포털 사이트 영수증 리뷰를 가장 많이 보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모두닥 사이트라고 있어요. 좀 이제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있으신데 한번 검색 한번 해보세요. 이 병원 후기를 확인하는 그 후기 평점, 병원 후기 평점 사이트입니다. 여기서도 굉장히 많이 소비자들이 그 후기를 살펴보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역의 맘카페의 후기를 가장 많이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병원에서는 이 후기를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바로 댓글을 다세요. 예, 우리가 소비자들이 부정의 후기를 달았던지 긍정의 후기를 달았던지 반드시 댓글을 달아주셔야 됩니다. 자, 긍정의 후기에는 감사하다고 후기를 달아주시고요. 댓글을 달아주시고, 자, 부정적인 후기에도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구체적으로 환자가 느꼈을 감정을 공감하면서 더 노력하겠다라고 후기를 달아주시면 이 부정의 후기를 본 잠재 고객들이 좀 어떤 그 와닿는 느낌이 훨씬 더 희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부정 후기를 반드시 긍정 후기까지 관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제가 아는 한 원장님께서는요, 그 지역 맘카페에 가입하셔서 그 동네 엄마들이랑 그렇게 소통을 잘하세요. 고민도 잘 들어주시고, 그리고 맘카페랑 제휴를 하셔서 정기적으로 이제 의료 관련한 그 정보들을 올리시는데 이게 딱딱하지가 않아요. 굉장히 재밌게 이렇게 정보도 올리시고, 그리고 이벤트성으로 엄마들에게 커피 쿠폰도 그렇게 잘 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온라인 세계에서 또 잠재 고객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우리의 평판을 관리하는 것 반드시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소비자의 긍정 후기가 자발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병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이런 온라인 후기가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후기를 작성해 주신 분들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올바르지 않은 방법이에요. 이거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그런 어떤 이벤트성 광고를 보고 좋은 후기를 본다면 우리 잠재 고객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로 선물을 받기 위해서 좋은 말 남겼구나. 이제 이렇게 신뢰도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그 방법은 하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발적으로 좋은 후기가 나올 수 있을까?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우리 First MOT, 내원한 이후에 우리 환자들의 경험을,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좋은 느낌이 남을 수 있도록 서비스 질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원장님들 이런 분들 계세요. 아, 치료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 말은요, 우리가 음식점에서 아니 음식만 맛있으면 되지 뭘 친절한 것까지 바래, 뭘 깔끔한 것까지 바래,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우리가 식당이 맛만 좋고 불친절하고 지저분하면 가나요? 그렇지 않죠. 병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원의 외관도 중요하고요. 내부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바로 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전 직원이 우리가 환자들이 병원에 내원했을 때 가지고 있을 어떤 좀 두려움이나 걱정, 고충 이런 것들을 진심으로 공감하는 어떤 휴먼 터치가 있을 때 굉장한 감동을 느낀다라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환자들이 병원에 이렇게 들어오는 순간부터 다 진료비 결제하고 이제 나가는 그 모든 순간까지 이 환자들이 갖고 있을 어떤 불편함들을 우리가 깊이 공감해서 혁신적인 서비스로 우리가 되돌려보는 어떤 이런 노력들이 매우 중요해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이제 저희 아라메디컬 그룹과 함께 개원한 안과 중에는 우리가 이제 백내장 수술 같은 경우에는 그 보험을 이제 적용받아야 되기 때문에 수술 끝나고 우리 환자들이 바로 집으로 귀가하지 못하죠. 그래서 병원에 이제 몇 시간 정도 머무르셔야 되는데 이게 상당히 환자들로 하여금 굉장히 좀 피곤해져. 수술 받고 바로 집에 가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니까. 그래서 아주 특별한 회복 서비스를 개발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병원에 머물면서 좋은 아로마 향기도 이렇게 맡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견과류도 주시기도 하시고요. 그리고 식사를 못하신 또 환자들에게 이렇게 식사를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저희 아라메디컬과 함께 또 컨설팅을 진행했던 그 여성외과가 있어요. 이제 여기 원장님 같은 경우에 좀 특별하게 독특하게 그 도자기 예술을 하시는 분이셨는데, 그래서 이 환자들이 맘모톰 그 시술을 받고 나서 또 오래 머물러야 되는 그 시간 동안 도자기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좀 그림도 그려보고 하면서 좀 힐링할 수 있는, 좀 어디에도 없는 그런 차별화되고 좀 특별한 서비스들을 이제 해보고 있는데요. 이런 인상적인 어떤 서비스들을 이렇게 한두 가지 정도를 좀 함께 실행한다면 고객들의 그 후기 작성에 있어서 어떤 동기를 자극하게 되는 그런 컨텐츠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 우리 ZMOT를 관리하는 방법. 세 번째, 온라인에 올라가는 우리 병원의 그 많은 컨텐츠들이 있어요. 근데 이 컨텐츠들을 그 전문성과 그리고 인간적인 어떤 컨텐츠를 같이 올려보는 것을 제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병원에 올라가는 뭐 블로그 글이라든지 뭐 홈페이지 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진지해요, 너무. 그리고 사실 재미가 없죠. 왜냐하면 이제 의료라는 것이 우리가 또 소비자들에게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전문성에 너무 강조를 하다 보니 좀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해보는 건 또 어떨까요? 우리가 전문성 있는 컨텐츠를 올리면서도 제 아는 원장님께서는요, 그 블로그에다가 가끔 그 환자를 치료했던 과정들을 올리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치료 일기라고 해서 이제 올리시는데, 그 글을 보면 굉장히 좀 진솔하시기도 하고 또 환자를 향한 어떤 그런 마음들이 굉장히 좀 감동적으로 와닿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마 원장님 스스로도 본인이 그런 치료 과정들을 기록하는 것이 또 원장님 스스로에게도 매우 의미 있는 일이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환자들은 이런 콘텐츠들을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 병원 블로그에 우리 직원들과 함께 생일 파티를 했던 그런 현장을 올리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또 환자들과 함께 했던 또 이벤트적인 어떤 이런 것들, 좀 즐거웠던 현장, 이런 것들을 함께 올린다면 우리 잠재 고객 환자들이 우리 병원을 알아볼 때 훨씬 더 내원의 문턱을 낮출 수 있는 좋은 제로 MOT 관리 방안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내용을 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 소비자의 그 구매 패턴이 변화하고 있죠. 바로 내원 이전에 검색을 하는 그 결정적인 순간, 바로 제로 MOT의 위력이 막강해지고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들을 잘 관리하는 것이 점점 필수가 되고 있다라는 것, 원장님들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 방안으로 첫 번째 평판을 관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 소비자의 긍정 후기가 자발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서비스를 계속 그 품질을 관리해 나가시는 것. 그리고 세 번째, 전문적인 컨텐츠와 인간적인 따뜻한 컨텐츠 함께 올리기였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서요, 우리 환자들이 자발적으로 우리 병원을 알려주는 그런 최고의 마케터가 되어주는 그런 병원으로 성장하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